빰빠라밤. 이것도 잘라야 돼. 안에서 써야 되는구만. 긴장 하지마. 뭐야 이건? 뭔가 구조가 많이 다르다. 뭐지 이건? 뭐야? 아, 여기로 나올 수 있네. 아, 알겠다, 알겠다. 오케이, 알겠다. 어떤 체육관인지 알겠어요. 쌍칼이랑 만세 이렇게 둘을 앞세워서 덧배에서 승리를 쟁취하겠어. 우리가 지켜요. 박살내겠어. 박살. 오, 개높아. <laughs> 랩차. 와우, 높네. 봅시다. 공중날기 일단 뜨고 우측 버튼은 이걸로 한 대 후려. 체력이 높아 보여. 한 방에 안 죽겠지? 역시. 와우, 안 아프죠? 적당히 아프네요. <laughs> 자, 날아올라. 튀어. 냅다 도망가고. 자, 펀치를 공중날개로 피했습니다. 무슨 라플레시아가 드레인 펀치를 쓰지. 저게 손 달려있는 게 손이야 저게? 펀치를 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자, 우측 버튼 마무리. 좋았어. 한 방에 보내. 한 방에 가능해. 그렇지. 자, 좋습니다. 라플레시아가 나에게 펀치를 먹이려고 저 쬐깐한 거, 저 뽀드락지 같은 거 갖다 때리려 그랬습니다. 엄매 무서워. 지려 불었어. 어메 오메 오메 오메. 회복 아이템이 필요해. 일단 이거 먹고 버텨. 먹일 게 쥐뿔도 없다 이거. 고급 상식은 너무 아까워서 못 먹이겠어. 빰빠라밤. 준비가 안 됐네 나. 회복템 같은 거를 사뒀어야 됐어요. 뚫린 길이 여긴가? 아, 이거 되게 불편하네. 이쪽으로? 여기서 요렇게 가서 어? 일부러 싸우려고 일로 왔어? 따란딴 딴딴딴 따란딴. 자, 머리가 한 방에 쪼각이 날 관상입니다. 쪼각!
한 방에 골로 보내버리지. 괜찮네. 딜이 상당히 훌륭해요. 통통코. 에이, 약해. 이건 경험치도 별로 안 줘. 더 영양가 있는 녀석을 끄집어내줬으면 좋겠는데. 세밥이죠, 세밥. 이 체육관은 너무나도 쉽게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래도 최종 진화가 나왔다. 솜솜. 솜솜. 어? 자, 깜짝 놀랐네. 솜솜 빠르다. 솜이 달려있어서 그런가 무지하게 빠릅니다. 한방? 한방! 저것도 이제 완전 한 대 때리면 툭 쓰러지는 체력이 굉장히 약한 녀석이죠. 솜솜코가 빠르구나. 몰랐다. 빠르기만 하네. 여기서 요쪽. 야! 다 쓰러뜨리겠다. 여자들만 있는 체육관. 아, 좋지 아니한가. 나시다, 나시. 저 녀석 보니까 이만했던 녀석이 떠올라요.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악의 파동을 써도 좋아. 근데 한 방에 못 보낼 것 같은데. 도전! 빵야! 과연? 아깝소. 으악. 으악. 아, 뭐야 이게. 알폭탄은 뭐야? 알폭탄은 노멀인가? 괜찮아. 쌍칼이 마무리를 지으면 돼. Let's go 쌍칼. 유턴으로 뿅 한 대 때리면 되겠지만 그냥 베어 가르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저게! <laughs> 저걸 마무리 못 지어. 쟤도 똑같이 더럽게 약하네. 자, 썰어버려. 썰어버려. 뭐야, 녹두리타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녹두리타 레벨이 미친듯이 높아졌네요. 잠깐만. 너 그거 내놔, 이 녀석아. 그 꿀을 왜 네가 빨고 있는 거야? 쌍칼 진화는 제가 시킬 수 있는 환경이 되지 못해서 뭔가 통신 같은 걸 해야 된단 말이야. 얘는 통신을 못해요. 진화 못해요.
빠바빰 따라딴. 아니! 인사시켜줄까? <laughs> 우리 벌처는 레벨이 온데. 저 녀석은 파라스가 레벨이 44야. 두렵다. 굉장히 두려운 녀석이야. 짜짜짠 짠 짠. 사망! 와이파이가 안 돼서 통신이 안 돼요, 브라더. 정말 고마운 말씀인데요. 와이파이 자체가 서버를 닌텐도 코리아가 닫아버렸습니다. 오! 오! 나 완큐 생각 안 했는데 한 방에 보내버리네. 대단한데? 시저 크로스. 오, 드디어 괜찮네 이거. 시저 크로스. 뭔가 스라크가 쓸만한 그런 기술을 배웠습니다. 베어가르기 없애겠습니다. 빰빠라밤. 무스틈니? 저게 그거지 그거. 파리지옥같이 생긴 거. 아. 얍! 딱 보아하니 얘도 아종이 나올 것 같아. 썸문에서 얘도 아종이 나올 것 같아요. 란라란 란라란. 냄새가 나, 냄새가. 빰바라밤 빰바라밤 빰빠라밤 빰빠라밤 빰빠라밤. 다크소울의 왜 방제목이 다크소울인가요? 멤버가 이래 먹어서 더럽게 어렵습니다. <laughs> 한 판 한 판이 무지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그나마 할만하네. 굉장히 좋아. 하시렵니까? No. 난 근데 스라크 모습이 좋은 걸 뭐. 긴장하고 있다. 자, 왔다 왔다 왔다. 약간 끊겼죠? 쌀이. 빰바라밤 빰. 좀 핸디캡을 내가 줘볼까? 사실 포션 쓰기 너무 아까워. 고급 상처약밖에 없는데 지금 체력이 한 80? 80만 채우면 된단 말이야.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laughs> 다크루기아가 나오나요? 아, 이거 지울게요. 안 되겠네. 이런 순진무구한 녀석. 지우는 게 좋겠네. 자, 빰빠라밤 빰. 오, 뭔가 되게 되게 얌전하다. 민화입니다. 민화. 썸썸 고 레벨 51. 무지하게 높네. 아니, 저 녀석한테 유턴 당했어. 아까 솜솜코도 그렇고 유턴을 썼지. 덩쿠리가 대신 맞고 반피가 나가겠지. 보낼 수 있겠다. 이러면 더 좋지. 나이스. 안 나이스. 자, 채팅방 분위기를 흐리는 브라더는 에이? 아, 블랙할크 그랬나? 에이. 아, 자, 오늘은 나는 긍정하면서 살기로 했어. 잠깐만! 아, 저 녀석 때문에 내가 만세를 쓰러졌잖아. 쟤 때문이야. 덩쿠리가 겁나 세? 막 돌 집어던져? 머리가 으깨졌습니다. 덩쿠리 끄는 이유가 있었네. 잡을 수 있나요? 쌍칼! 아, 딜 부족! Oh my god! Oh my god! 이것은? <laughs> 이것은? 아니, 이것은? 안 돼. 얍! 고리가 마무리! 다행이다. 우츠보트, 우츠보트, 우츠보트. 이거 어떡하지? 그냥 고리 갖다가 해봅시다. 가능할 것 같은데 우츠보트 정도는 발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풀묶기. <laughs> 완큐? 완큐? 이건 말도 안 돼. 할 수 없구만 이거.
자, 녹도리타를 내세워요. 녹도리타. 여기서 풀묶기가 무슨 기술이지? 물리공격이었나? 일단 벽을 다 깔아, 깔 수 있는 거. 벽을 깐 다음에, 오, 뭐야 이거. Oh my god. 쾌청. 아, 저런 걸 쓰는구나. 네, 뭐 이렇게 많이 달아! 뭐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다지? 자, 이렇게 해놓고, 세상에. 덩어리를 써야 돼. <laughs> 덩어리를 써야 돼. 만세를 살려야 됩니다. 만세! 우츠보트가 저렇게 두려운 녀석이었어? 녹도리타는 정말 처참하게 풀묶기로 죽었어요. 능욕당하고 있다. 가만히 두면 안 되겠구만 이거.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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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불가능해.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해. 가라 벌초! 벌초! 힘내! 벌초 힘내! 한 명을 더 살리자! 쌍카를 다시 살려요. 오! <laughs> 겁나게 센 것 같다 때리네. 오잉, 체력 다는 속도 보세요. Oh my god. 자비가 없구만. 얘 정도는 풀묶기로 보내도 되지 않았을까? 마이커님 반갑습니다. 하, 난감하구만 이거. 특공은 그래도 4랭 다운입니다. 리프스톰 두 번 써서. 그렇지 그렇지. 역전의 찬스는 있소이다. 자, 풀묶기. 데미지가 꼬지지롱. 너! 쾌청 한번 더 썼어. 오, 이게 왜 빗나가! 이러면 안 되지! Oh my god. 안 아플 거야. 안 아플 거야. 자, 특공이 많이 많이 떨어졌죠. 지금 6랭크 떨어졌습니다. <laughs> 더럽게 약해졌어요, 우츠보트. 빡! 자, 몇 달까? 반피? 한 방에 보내야 돼, 한 방에. 반피 정도 예쁘게 깎거나 한 방에. 어? 급소다! 나이스! 이걸 대운이? 자, 대운이네, 대운. 특성 대박이요.
아르코. 아르코. 아르코 정도는 쌍칼 갖다가 갈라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얘도 높네, 얘도 높네. <laughs> 절대 약하지가 않네. <laughs> 안 죽겠지? 이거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그렇지! 빵야! 자, 뭐가지 절단? 목법 되나? 까비? 이거 버틸 핀가? 못 버티지? 포션 하나 써야 되겠습니다. 햇살이 계속 유지가 되네. 두두두두두두두. 자, 비싼 거 먹어. <laughs> 아, 아깝다. 아, 되게 비싼 건데 이거. 솔라빔이 왜 반동이 있어? 계속 쏘지 저렇게. 와. 얘 녀석 쾌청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오, 로망적인 전략이야 정말. 얍! 자, 보냈습니다. 오, 시저 크로스 배우니까 되게 센데? 좋아, 좋아, 좋아. 썸썸코! 아, 이건 약해요. 가볍게 보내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만에 쌍칼 응님의 활약이지 이게? 자, 저거 아주 잘라버릴게 저거. 잉! 뿌려봐, 뿌려봐. 자식아! 어라? 제 비행 타입도 있구만. 아, 풀 비행이야, 풀 비행. 그렇다면은 날개치기로 바꿔. 짜라잔! 빠빠빠빰. 쾌청을 또 쓰네. <laughs> 하지만 체력이 버티지 못할 거다. 예. 아, 둥둥 떠 있어서 그거야? 그렇구만. 생각 못했어. 그냥 풀인 줄 알았습니다. 솜솜군 뭐 잡아봤어야 알지 저거. 아, 이제 보니까 얘 유턴 쓰고 빠졌었죠? 아, 맞아 맞아. 이 자식이 건방진 짓을. 그렇지. 오, 우추보트. 우추보트만 아니었으면 완전 되게 쉬웠는데. 자, 자식은 승리를 거머쥐고 무지개 배지를 얻었습니다. 좋아. 기가 드레인이다. 오? 이것은? 기가 드레인? 오, 과연 이 기술 머신 가지고 드디어 취급을 바꿀 수가 있을까? 우리 녹두리타. 녹두리타의 취급을 바꿀 수 있을런지도 몰라.
기가 드레인. 아, 60밖에 안 되는구나 이게. 아, 이거 되게 약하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약합니다 이거. 꽃잎 댄스 쓰는 게 되려 더 낫네. 근데 체력 회복은 정말 매력적이란 말이다 이거. 아, 댄스가 그래도 압도적으로 공격력이 30이나 더 높으니까 아, 좀 더 아껴보겠습니다. 좀 더 아끼고 있다가. 아, 왜 돌아갈 때 이렇게 불편하게 해야 돼? 아, 퍼즐 퍼즐. 아, 이게 나중에 상향이 돼서 75 데미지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기가 드레인이 이렇게 약할 리가 없어. 흡수계 최강인데 말이죠. 빰빠라밤 빰빠라밤 빰. 어이씨, 어디로 가야 돼? 길 되게 어려워. 탈출! 벗어났습니다. 유. 씨발! 빠라바라밤빰빰. 위력이 너무 낮다. 60 정도면 뭐 초반에 그 정도 위력으로 썼는데 뭐. 버려 버려. 아, 일단 센터. 이제 벌초를 집어넣을 시간입니다. 벌초. 벌초는 모든 임무를 성실히 잘 해줬어요. 고맙다 벌초. 고맙다 벌초. 그러니까 박스에서 좀 많이 쉬어. 됐다. 짜자짜자짠. 몬헌하고 싶다. <laughs> 몬헌하고 싶다. 트레이너 여러분 미안해. 포켓몬은 나 초저녁 방송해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이 시간이 되니까 수렵을 하고 싶네요. 생뚱맞게 죄송합니다. 오늘 3부 방송이야, 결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야, 3부 방송이 됐네. 캬, 이게 얼마만에. 자, 몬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방종하지 말라고? 알았어.